창원 3기 이시환 씨 혹시 계세요? 이시환 씨 안 계십니까? 최승원 씨, 창원오투 최소건 씨, 양산단오 설정현 씨. 지금부터 남자 2부 단체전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2부 단체전. 저인종 교실 A, 문성진, 박재현, 서익희, 주준 11, 11타.
남자 5부 본선 8강.
오토클럽 최승원 씨 안 계십니까?
맞습니다.
예, 21타. 어디 계세요? 예, 23타로 내려서요.
하면서 얘기해줄게.
김대웅 25타. 다음 팀의 내부인조는 1, 2번 중에 한 분, 3, 4번 중에 한 분이 이정호 B, 차중건 8타 출전하세요.
박종복, 노대용, 김대용 25타. 함양연합 김종천, 김병범, 박종복, 노대용, 김대용 20.
할 테니까 12타로 오세요. 다른 분이 먼저 개인 단체전 하시고 이동민 씨는 개인 김성기 8타, 10타 출전하세요. 아, 15타. 15타입니다. 15타로 출전하세요. 심판호사 한영태 씨 지금 단체전 들어가셨죠? 그 한영태 씨는 다 오세요. 예. 이영렬 클럽 안정윤 씨도 5대 하규상 이상, 하규상 부장님. 아, 화장실 갔어요?
창원 3개 이현재 씨 경기 중이십니까? 창원 3개 이시환 씨 혹시 계세요? 이시환 씨 안 계십니까? 유연, 황성진, 이현재, 이현재, 이성훈 4타 출전하세요. 창원연합 C 조규현, 황성진, 이현재, 이성훈, 진주연합 B.